수재가 모르면 누가 알아?
자,
아, 몰라 몰라. 이거 하나도 몰라.
알아도 모른대.
자 오늘 의상도 우리 지난번에 제가 우리 선생님이 주셔가지고 매주 이렇게 패션쇼를 해주시게 해서 감사드립니다.
어, 아이,
네, 멋있어요.
<laughs> 아유, 이제 이제 그만 주셔도 돼.
좋습니다.
백설기 스타일.
<laughs>
아유, 뭐 어차피 신상품 나올 때만 가져오신다며요.
에베레스트 산.
음.
<laughs> 신상품.
이제 자, 자, 뭐 질문할 거.
네. 어, 여자 어, 본명 무진계해 경오 갑신.
음. 경호.
갑신. 임술 신유 경신 역행이고요.
음. 신유, 경신, 오, 정사, 무진.
일대운. 서른세 살. 이 질문이 이 상관격의 편재를 용신으로 잡는 사주로 판단할 것인가, 아니면 편재격에 용신 없이 격국만 있는 사주로 판단할 것인가에 대한 그 질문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사람이 사회에서는 비록 조금 그 손가락질을 받을 수 있는 뭐 업종의 일을 하고는 있지만은 한 곳에서 어떤 그 영업실장으로 한 칠 년 동안 일도 하고 뭐 종업원이 뭐 백 명이, 백 명이 넘고 막 이런, 이런 데서 이 일을 하면서 지금 한 칠, 팔 년 동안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 상관격의 편재를 용신하는 사주로 잡고 신유경신대운 때 이 갑목 편재가 경신금으로부터 이 극받아도 상관은 지금 무기합으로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격국이 깨진 것이 아니고 뭐, 어, 뭐 용신이 깨진 것이기 때문에 그 비록 뭐 사회적으로는 지탄받을 수 있는 직종에 있지만은 그래도 그 괜찮게 나름대로 돈도 벌고 잘 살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판단해야 되나요?
자, 일단 질문의 요점은 갑목이 격이냐, 계수가 격이냐 이겠죠.
네. 네.
자, 뭐, 뭐 본기라면 여지없이 잡아야 되겠지만, 여지없이 잡아야 되겠지만 이 사주는 두 사주를 놓고 봐야 돼요. 자, 갑목이 해수에 통혼했고 진토에 통혼했어요.
네.
계수는 월지에 통혼했고 진토에 통혼했고 신금에도 또 통혼했어요. 그 다음에 계수 입장에서 보면 자기 제왕지에 통혼하고 있어요. 십이운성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갑목으로 격을 잡는 것보다는 계수로 잡아야 돼요.
계수.
음.
음.
근데 선생님
그러면 예?
상관격.
옆에서 극하는 거는 호국사는 거예요.
뭘 그렇게
해수를 극하는 거예요.
해중임 후배죠.
투간 냈잖아.
투가 안 되면 아무 상관없다 그랬잖아.
아, 투관이에요.
투간 냈잖아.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월지 자체로 격을 잡을 때는 옆에 극하는 걸 따져야 되지만
네,
천간.
극하는 게 아니라 충을 해도 투간대 올라가면 무조건 위에서 그 잡아야 돼요.
네, 맞아요. 네,
응?
계수.
그래서 천간에 올라오면 무조건 잡아야 돼요. 그럼 계수가 격이 되는데 상관이 편인하고 합을 해서 양, 양간은 상관하고 편인하고 항상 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사주는 상관이 합을 했죠. 상관은 묶일수록 좋다 그랬잖아.
네.
네,
예. 상관이 상관이 이제 양, 어, 음간은 뭐하고 합을 하냐면 상, 상관이 편관하고 합을 해요.
네.
예. 그래서 상관이라는 놈, 편관이라는 놈은 나쁜 놈끼리 해요.
음.
응? 상관은 편관하고 합을 하고 편인하고 합을 해요. 편인은 이게 길신으로 안 보거든. 음. 그 다음에 이제 편관은 또 편관도 나쁜 놈인데 편관은 상관하고 합을 하고 겁재하고 합을 해. 양간일 경우는 겁재하고 합을 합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상관과 편관은 항상 합을 할 때 흉신끼리 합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흉신끼리. 자, 그럼 상관이 무토하고 합을 했기 때문에 묶였어. 묶였어. 음. 자, 이 임술, 임, 임술대운에서는 이게 식신격이 되죠. 그죠?
아, 격이 바뀌네요. 예.
예, 식신격이 되죠. 이때는 임수가 해수가 자기 건록이고 계수는 십이운성의 제왕지지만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건록이 제왕지보다 힘이 더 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건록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식신격에 예, 이때도 성격됐어. 이유는 뭐냐면 성격됐다기보다도 이 재성이 있거든. 재성이 무토를 날려줬단 말이지. 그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성격인데 문제는 뭐냐면 식신격에 식신이 상관하고 혼잡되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렇죠. 식신격에는 혼잡되면 안 되죠.
내년에 공부하러 올 학생이 식신격인데 상관 혼잡된 학생이 내년에 오기로 약속을 했어요. 내한테. 내년 일월 달에. 자기 사주 까지 말라 그러는데 여기 수업하러 오면은 무조건 사주 까놓고 시작한다 그랬어 내가. <laughs> 몰라. 새로 며, 며칠 전에 새로 갔다 온 거야. 자, 자 그러면은 자 신유 경신대운 어떻게 봐야 돼? 응? 좋은 운일까요? 나쁜 운일까요?
음, 비견겁재.
이게 상관이 합으로 묶여있지 않은 상태에서 재성이 두들겨 맞으면은 안 좋을 걸로 보는데, 상관이 일단 무기합으로 묶여있는 상태에서의 재성이 극을 당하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나쁘게 안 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은 격이, 이제 상관이라는 격은 묶여 있어요.
네.
그죠? 이 재성은 그냥, 그냥, 그냥 허당으로 나타나 있는 거예요.
네.
날려도 상관은 없어. 그러나 길신을 날린다는 거는 별로 안 좋아.
별로 안 좋아.
음.
음.
응? 얘들은 묶여 있으면 이 재성이라는 거는 경금 입장에서는 좋은 거야.
지금
그죠?
네.
그런데 이와 같은 운이 와가지고 갑목을 날려버리면 썩 좋은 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운, 운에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제대로 공부를 못했지 않았을까?
뭐 그랬죠.
어?
네.
에, 자기가 그렇다고 아주 나쁜 운으로 보진 않아요.
네.
예. 그러나 좋은 운은 아니다 이거예요.
네.
응? 좋은 운은 아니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운에서 이 사람은 에, 학생 시절이잖아. 학창 시절.
네.
학창 시절에 제대로 공부가 안 됐다. 아, 공부가 안 됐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 그 정도로.
음.
네. 그러면
지금 무진생이니까 서른세 살이잖아, 그죠?
네.
어, 맞네. 서른, 찍어놔. 예, 서른세 살.
이 지금 이제 기미대운 이제 들어온 건데, 기미모 이제 쭉 갈 건데, 기, 기토대운은 이 기토가 이 계수만 제압하고 끝났으면은 괜찮은 운이었을 텐데, 이 갑과 기가 또 합을 합까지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합도 해야 되고 극도 해야 되고 뭐 이러면은 계수상관이 기토한테 제대로 제압되지도 못하고 단지 무기합만 풀린 채로 이 계수는 통제받지 않고 자유롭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 좋은 운이라고 생각되는데 이때는 어떤가요?
괜찮아.
음, 그런가요?
자, 기토가 이 이제 여기 합에 끼어 들어오면서 합이 쫙 풀려버렸어요.
네.
자, 합을 풀렸는데 계수를, 계수를 극하면서 풀렸잖아.
그걸 극하죠.
음, 상관을 제압하는.
아, 무토를 극하면서 풀린 게 아니고, 아,
당연하지. 자, 계수를 극하면서 풀렸다는 거는 계수가 제압당했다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럼 기토가 갑목하고 합도 할 수도 있고 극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제압을 안 해도, 기토가 계수를 제압을 안 해도 풀려도 괜찮은 운이다. 이유는 뭐냐? 이 다음 대운을 내가 설명을 미리 하게 되는데, 자, 무토가 오면 봐봐요. 무토가 오면 계수가 진짜 자유롭지.
네.
진짜
네. 무토 두 개에 계수 하나니까 합이 풀리고, 네.
풀리지. 그럼 이때는 어떤가? 이때도 괜찮은 거야. 이유는 뭐냐? 이 계수가 자유로운 게 아니고 갑목을 생활해야 되는 임무를 띠고 나서.
음.
상관격이 재성용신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상관의 힘을 빼기 위해서.
힘을 빼기 위해서야. 그러면 그게 성격이잖아. 상관격 우리 재성용신 하잖아.
예.
상관격의 성격 요인. 첫째 인성 쓰고, 예? 두 번째 제살하지.
네.
그죠? 편관을 날려주고, 어? 그 다음에 재성 쓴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이 갑목이 어떻게 보면 이런 운에서 절묘하게, 절묘한 운이에요. 한편으로 보면 절묘하게 갑목을 써먹, 써먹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런데 에, 우리가 경신금 일간이 해자축월에 태어나, 태어나면 이 사주는 어, 해자축월에 태어나서 식상격이 되면, 식상격이 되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조라 그랬어요.
네.
음.
그렇네요.
그래서 이 사주는 일지궁에 조용신이 있어. 물론 깨졌어. 뭐, 물론 깨진 거 확실히 깨진 것 같지만 진토가 또 해수를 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오수가 완전히 깨졌다고 볼 수도 없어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조는 지금 일지궁에서 맞춰주고 있는데, 그래도 조가 들어오는 거는 괜찮아요.
음.
괜찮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뭐냐? 정화가, 정관이 들어와서 계수한테 깨지는 건 어떡할 거냐? 이 말이거든.
네.
응? 병화가 깨지는 거야 뭐 괜찮지.
그렇죠.
예, 괜찮은데 정관이 깨지는 건 어떡할 거냐?
편관이 깨진. 예.
정관이 깨져도 괜찮아. 에, 우리 상관격에 상관격에 <clears throat> 조, 조, 이제 식신격의 상관, 조를, 조는 두 가지를 따져요. 첫째는 갑을목 일간이 사오미월에 태어나서, 그죠?
네.
사오미월에 태어나서 화가 치열할 때는 식신격이지만 인성을 갖다 쓴다 그랬어요.
네.
그럼 도식인데도 쓴다 이거야. 응?
네.
자, 그럼 상관격에는 그, 그다음 그게 하나 있고, 경신금 일간이 해자축월에 태어나서 식신격으로 격이 됐을 때 그때는 관사를 용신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식신격에는 용신, 에, 조우가 두 개가 필요한데 상관격에서는 용, 조우의 언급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상관격에는 인성을 우선 용신하기 때문에, 예?
인성을 우선 용신하기 때문에 아까처럼 화가 치열하네 이런 말이 없는 거예요. 예? 화가 치열하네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상관격에서는 조, 조가 언급을 했던 게 뭐냐면 경신금일간이 해자축월에 태어나서 해자축월에 태어났을 때 관살을 우선 치용한다. 그건 식신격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상관경관이 돼도 괜찮다 그랬어. 합격으로 보지 마라 그랬어.
경신금일간이 해자축월에 태어나가지고 상관격일 때 조후 들어올 때만.
그렇지.
뭐,
그때는 상관경관을 이루어도 괜찮다 그랬어.
네. 그럼 뭐 임계수 일간이 인묘진월에 태어나가지고 상관격이 들어왔는데 뭐 상관격만 되는 건 안 되고.
안 돼, 안 돼, 그거는.
아, 그건 안 되고.
응?
그게 있었네.
그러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정사일간 이, 이, 이런 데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
그럼 지금 이, 이 사람이 뭐 이렇게 아 내가 앞으로도 계속 이 일을 할 수 있겠는가 막 해가지고 지금 뭐 이, 이, 이것저것 그 코로나로 지금 영업이 안 되고 있는 틈을 타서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그런 지금 마음이 오락가락하는 거는 좀 그 지금 갑목이랑 기토랑 어떤 막 그 합이랑 뭐 그, 그 기토랑 계수랑 그 충이랑 막 이렇게 되는 관계 속에서 혼란이 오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세운 때문에
그렇지 않지. 왜냐하면은 자, 우리가 이 사람을 우리 세운으로 맞춰보자고 기해년에 해수가 와서 어?
네. 조를 껐네.
조를 껐잖아.
네.
아,
오화를 극하고
예.
예? 또 이제 경자년에 최고의 용신이 갑목을 날려줘요.
좌우충.
또
추하네.
네.
또 좌, 좌우충 해가지고 또 어?
조도.
조도 또 끄잖아.
예.
네.
그럼 이런 나, 이런 해는 미치고 환장하는 거야, 자기는.
음,
지금 갈피를 못 잡고.
갈피 못 잡지 지금. 왜냐면 이 당해 연도는 견뎌요. 사람들이 한 일 년 정도 어려운 거는 웬만큼 막 버텨나가. 근데 이 년 정도 가면은요, 사람 미친다니까.
어쩐지. 네.
그래서 항상, 항상 대운을 대입을 해놓고 세운을 또다시 대입을 해서 세운과의 관계를 또 사-, 살펴야 돼요.
예.
살펴야만이 답이 있어. 어디든. 예? 답이 있어.
네.
이 사주는 일간이 강한 것 같지만, 근로계통을 해서 강한 것 같지만, 사실 이 진토가 오화를 극하고 있기 때문에 오화는 신금을 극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해수가 진토한테 제압당하고 있어가지고. 네.